안녕하세요. 오늘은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이십오 장 오 절 해설을 좀 깊이 들여다볼까 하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이른바 보이는 교회의 현실, 뭐랄까 순수함 속에 불가피하게 섞인 불완전함, 또 심지어는 타락의 가능성까지.
예, 그쵸. 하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그 보존 약속도 함께 다루고 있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복잡한 지점들을 오늘 함께 살펴보면서 교회의 현실을 이해하고 또 소망의 근거를 찾아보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바로 이 지점부터 시작해 볼까요? 신앙고백서가 하늘 아래 가장 순수한 교회일지라도 혼합과 오류 아래 있다. 이렇게 단언하는 부분이요.
네, 사실 처음 딱 읽었을 때 어, 좀 놀랬어요. 완벽한 교회는 아예 없다고 그냥 시작부터 딱 못 박고 들어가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아주 중요한 지적입니다.
왜 그런 걸까요? 지상에선 완벽할 수 없다는 건가요?
네, 바로 그겁니다. 이 불완전성이라는 게 결국 교회를 이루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어, 아직 완전히 거룩해지지 못했기 때문이거든요.
아, 개인의 문제군요.
그렇죠. 성경에서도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보면 지금은 우리가 거울로 보는 것같이 희미하다고 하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이 고백은 우리한테 교회를 볼 때, 음, 너무 이상적으로만 보거나 아니면 또 반대로 너무 쉽게 비판하거나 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 양극단을 피해야 한다.
네, 겸손하게 그리고 꾸준히 개혁해 나가야 한다는 그런 메시지를 담고 있는 거죠.
그렇군요. 교회의 불완전성. 이게 실제로 역사 속에서는 어떤 갈등을 만들기도 했나요?
이상적인 모습만 찾다 보면 현실의 부족함이 크게 보일 테니까요.
네.
어, 네. 아주 대표적인 예가 있습니다. 사 세기, 오 세기 그 북아프리카의 도나투스파 논쟁인데요.
도나투스파요?
네. 그 동시에 로마 박해가 심했는데 그때 잠시 신앙을 버렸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근데 교회가 이들을 다시 받아들였거든요.
어, 회개하고 돌아온 사람들을요.
그렇죠. 그런데 도나투스파는 이걸 교회가 더러워졌다, 순수성을 잃었다, 이렇게 본 거예요.
흠, 너무 엄격하게 본 거 아닌가요?
네. 그래서 자신들만이 진짜 순수한 참된 교회다, 이렇게 주장하면서 분리해 나갔습니다.
아, 다른 교회들은 다 가짜다, 뭐 이런 식으로요?
네, 맞아요. 다른 공동체의 약점을 보고 너무 성급하게 저들은 틀렸다고 정죄해버리는 거죠. 그런 오류를 보여주는 역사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단순히 오류가 섞이는 수준을 넘어서요. 신앙고백서는 훨씬 더 심각한 상황까지 언급하던데요.
네, 맞습니다.
사탄의 회당이란 표현까지 쓰잖아요. 이건 정말 <laughs> 어휴, 충격적인데요.
네, 아주 강한 표현이죠.
마치 요한계시록에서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하는 구절이나 로마서에서 너도 찍히는 바 되리라 경고하는 것처럼 들려요.
교회가 본질을 완전히 잃어버릴 수도 있다, 이런 뜻인가요?
정확합니다. 그게 이제 이 신앙고백서의 두 번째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아, 두 번째 핵심.
네, 교회가 이름만 교회지 실제로는 그 본질, 그러니까 복음의 진리를 완전히 상실해서 음, 사실상 하나님을 대적하는 집단처럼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정말 무서운 경고죠.
어떤 경우에 그렇게까지 되는 건가요?
해설 자료를 보면 복음이 왜곡되고 뭐 세례나 기도 같은 성례가 그냥 형식만 남고 예배가 우상숭배처럼 변질될 때.
아, 본질 사라질 때.
네, 바로 그때 해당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종교개혁자들이 당시 로마 카톨릭을 향해서 그 굉장히 강한 비판을 했잖아요.
네, 그랬죠.
그게 단순한 비난이 아니라 그들이 보기에 복음의 본질이 너무 심각하게 훼손되었다고 판단했기 때문이에요. 성경에 비추어 볼 때 교회가 가져야 할 본질적인 표지를 상실했다. 이런 선언적인 의미가 강했던 거죠.
구약 성경에도 비슷한 예가 있을까요?
아, 있죠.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이 금송아지 두 개 만들어 놓고 이게 바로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해낸 신이다 라고 했던 사건이에요.
아, 맞아요. 베델과 단이요.
네, 그런 게 아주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듣고 보니 개혁된 교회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개혁되어야 한다는 종교개혁의 원칙이 왜 그렇게 중요했는지 알 것 같습니다.
그렇죠. 끊임없이 돌아봐야 하는 거죠.
그런데 교회가 이렇게까지 타락할 수 있다면 아, 정말 희망은 어디서 찾아야 할까요? 좀 암담하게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네, 맞아요. 그래서 바로 이어서 세 번째 핵심이 나오는 겁니다. 그 희망은 바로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있다는 거죠.
아, 하나님께 희망이 있다.
네. 신앙 고백서는 교회의 타락 가능성을 아주 냉정하게 지적한 다음에 곧바로 이렇게 확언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는 언제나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교회가 항상 있을 것이다.
아, 항상 있을 것이다.
네. 희망의 근거가 우리의 어떤 능력이나 상태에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과 그분의 능력에 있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 예수님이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고 약속하셨잖아요.
네, 그 유명한 말씀이 있죠.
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방법으로 그분의 신실하심으로 반드시 교회를 지키고 보존하신다는 겁니다.
역사적으로도 그런 증거들이 있나요? 교회가 아주 어려웠던 시기에도요.
그럼요. 엘리야 시대에 하나님께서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칠천 명을 남겨두셨다고 하셨잖아요.
아, 네, 열왕기상이요.
그리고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했던 남은 자들 이야기도 있고요. 또 우리가 흔히 암흑기라고 부르는 중세 시대에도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복음의 불씨를 지켰던 사람들, 뭐 왈도파라든지 위클리프, 얀 후스 같은 인물들이 계속 있었습니다. 이게 다 증거죠.
그렇군요.
정리를 좀 해보면, 그러니까 지상에 있는 교회는 늘 불완전하고 심지어 때로는 심각하게 타락할 위험까지 안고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교회를 결코 버리지 않으시고 항상 신실하게 지키시고 보존하신다는 그 약속 위에 서 있다.
네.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네, 정확합니다. 안심이 되면서도 동시에 정신이 번쩍 들게 하는 그런 진리죠.
맞아요. 우리에게 큰 위로와 동시에 경각심을 주네요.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분들께 한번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어요.
네, 어떤 질문인가요?
오늘 우리가 나눈 것처럼 우리 주변의 교회들이나 내가 속한 공동체의 어떤 연약감, 부족함 혹은 실망스러운 모습을 볼 때가 있잖아요.
네, 있죠.
그럴 때 그냥 비판이나 어떤 절망, 체념에 머무르기보다는 이 하나님의 보존 약속을 우리가 굳게 믿는다면 그 믿음 안에서 개혁의 소망을 어떻게 좀 구체적으로 품고 실천해 볼 수 있을까 하는 거죠.
아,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실천.
네, 당신의 자리에서 지금 할 수 있는 아주 작은 개혁은 무엇일지, 아니면 어떤 소망의 씨앗을 심을 수 있을지 그런 걸 한번 조용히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정말 각자의 자리에서 깊이 고민해봐야 할 중요한 질문을 던져주셨네요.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무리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